선, 암, 대장 선종까지 뗐거든요. 우울증이 굉장히 심하게 왔어요.
음.
아하.
딸들이 직장도 한 사람 그만두고 교대로 저를 지켰어요. 왜냐면 십삼 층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은 여기가 그냥 이렇게 바닥인 것 같이
음.
어.
내려갈 수 있는 그런 것 같 정도로 창문 열고 나가려고 자꾸 그러니까 엄마 제발 문 다 잠궈놓고 나가고 막 거의 그랬거든요.
아유.
온 가족이 함께 겪으신 일이네요.
그래서 이제 어느 날 밖으로 나왔어요. 그냥 프랭카드가 걸려 있는 거야. 사물놀이 배우실 분.
아.
이거다. 이거면 내가 우울증도 이겨낼 수 있겠고 잘할 수 있겠다.
아, 그렇게 해서.
그래 그때부터 열심히 진짜 열심히 배워가지고 자격증 따서 제가 이렇게 학원 차렸어요.
시작하셔서 지금은 선생님 되신 거야? 이야.
덩다다 쿵따쿵 덩다다 쿵따쿵.
눈치를 자꾸 보신다, 선생님 눈치를 보신다.
자, 발림 길이로 가야 돼요. 하나 이렇게 쳤잖아. 그러면은 쿵따 쿵따도.
눈치 자꾸 보시잖아.
눈치를 엄청 보시는데요.
혼날까 봐.